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위즈파크 갈 거예요. 간단히 제가 이번에 새로 나온 주니폼 산 거고요. 색깔은 괜찮은 것 같아요. 스카이 블루 색깔 괜찮은 것 같고 뭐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주니폼을 사려고 했었는데 3년 전에 주니폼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어른 사이즈가 다 나간 거예요. 품절이 됐는데 품절된 게 다시 재입고가 되지 않아서 못 사다가 한 거의 2년 지났나? 그러니까 3년째 기다림의 횟수로 3년째 딱 됐는데 이번 어린이날에 나와서 냉큼 샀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제가 모자도 세트로 샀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제가 일부러 좀 <clears throat> 이 옆이, 머리 옆이 커가지고 좀 큰 사이즈를 주문을 했는데 이 위아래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이상해가지고 그 예전에 김제동 씨 선전 <laughs> CF 때 거기서 이제 무슨 뭐 외계인 머리처럼 뿔뚝 솟아 올라와 있는 그런 CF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돼가지고 쓸 수 없을 것 같아서 그거 환불하거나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일요일 낮 2시 경기를 보기 위해서 저는 위즈파크로 가겠습니다. 운전해서 갈 건 아니고 기차역까지만 가서 기차 타고 갈 거예요. 수원까지. 짠! 위즈파크에 도착했어요. <laughs> 위즈파크 버스 정류장 어정입니다. 의자 이런 게 야구공 모양이 막 그래요. 이렇게 바로 버스 정류장 앞에 KT 위즈파크가 있어요. 친구가 오고 있는 중이니까 먼저 올라가서 티켓을 끊을게요. 그러니까 버스가 있고 운동장 있고 그냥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 원정은 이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는 아마 홈 입구일 거예요. 저희는 일단 티켓팅을 사왔어요. 예매 번호가 생년월일 140127. 예. 두매 친구랑 같이 볼 거니까. 별로. <coughs> 보자. 티켓을 보여드릴게요. 감독님이네? 김진욱 감독님이 이번 티켓 모델이고, 저희는 중앙 지정석 콕콕존으로 갈 거니까 열로. 일단 들어가 있다가 친구가 오면은 나가서 티켓을 주고 오겠습니다. 짠! 아, 완전 오랜만에 보는 다이노 버스. 진짜 오랜만에 본다, 버스. 버스예요, 우리 버스. 반가.
반입금지 품목으로는 귀리, 캔음료, 견음료.
예.
짠! 가방 검사하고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여기 위에서 티켓을 끊어요. 한 장만, 친구 오기 전이니까. 카메라 흔들리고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위즈파크 먹을 게 진짜 많아갖고 저희는 오늘 보영만두를 먹을 건데 어딨지? 참고로 위즈파크는 스마트 오더도 돼서 자리에서 시키면 갖다 줘요. 여기 수원에서 유명한 진미통닭도 있고. 아, 보영만두다. 미리 시켜놓을까? 아, 일단은 자리를 찾아서 229역 들어왔어요. 연습 중인데 제가 망원 렌즈를 집에서 안 갖고 와갖고 좀 더 앞에서 찍고 싶은데 앞으로 갈 수가 없다. 저기는 가면 안 되네. 요 정도가 최선이다. 13. 지금 배팅존에 있는 선수는 손시헌 선수. 괜찮은데 오늘 타격감 좋으신 것 같은데요? 좌우로 잘 보내시네. 오. 여기가 홈팀이고 여기가 원정. 제 자리는 중앙석. 제 친구가 달려오고 있어요. 자, 아, 네.
찍지 마!
인사 한마디.
<laughs>
아, 됐다. 아, 키가 너무 커.
어. 와, 이거 뭐야? 이것도 산 거야?
뭐?
이거.
몰랐어?
어.
저희 보영만두 먹으러 갈 거야. 여기 보고 말해. 여기 보면은 초보래. 여기 보고.
어디 보고?
여기 렌즈를.
아, 렌즈 보고?
저희 보영만두 먹으러 가요.
아.
내가 말한 게
세트 뭐 먹게?
A세트에서 음료 맥주로 바꿀 수 있죠.
음료 먹을 거야?
네, 가능하세요. 맥주로 변경 두 잔 더 해드릴까요?
네.
네, A세트로 해서.
네, 21,000원이시고요.
네, 이따 세트 맥주 사줄게.
그렇게 많이 마실 수 있을까? 마시겠지?
어. 재훈이 형이 사준대.
맛은 어떻게 드릴까요?
네?
쫄면 맛이요.
맛이 뭐가 있는데요?
중간맛, 매운맛, 순한맛 있으세요?
중간 맛이요.
중간 맛이요.
중간맛이요?
네. 벌써 나왔다고?
어. 수원이야.
수원은 원래.
어.
내가 듣게. 짠!
어, 맥주 흐른다, 맥주 흐른다.
가!
와, 날씨 진짜 좋다.
아, 잠시만.
와.
오늘 짱이지?
대박. 행복해, 그냥 이 자리에 있는 거 자체가.
아, 저기다. 저 이제 앉았어요. 앉았고 야구를 볼 거예요. 야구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볼 수 있는지 저희 <laughs>
맥주 존나 먹고 보면 돼.
야구를 재밌게 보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하는 것과. 지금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일단 먹을게요.
일단 맥주 한 잔.
한 잔. 짠!
아, 이거 근데 은근히 유튜브 초등학생분들이 많이 보신단 말이야.
네.
초등학생 여러분은 이거 맥주 마시면 안 돼요. 콜라? 콜라도 좀 안 좋은데 치아에. 엄마가 싸주는 김밥 먹어요. 아, 아니다 아니다. 들고 들어올 수가 없구나. 더 맛있는 거 먹자. 이온 음료 마시자.
만두 먹을게요.
짠! 요거는 보영만두 쫄면 중간 맛? 이거는 그 수원에서 유명한 보영만두잖아요. 얼마나 유명해요?
맞아. 이 만두를 만들던 사람이 나가서 만들 정도로 유명해요. 아닌가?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이 만두를 만든 사람 어디로 나갔어요?
아, 이게 나가서 만두를 차렸어요.
네. 만두?
짝퉁.
원래 여기서 일하던 사람이? 아, 일하던 사람이 보영만두가 아니라 만두. 그러면 그 산업 스파이 아닌가? 그 정도로 유명하다고?
이게, 네, 수원에 체인점도 되게 많아요.
아, 그렇구나.
네.
네. <laughs> 일단 맛을 한번 볼게요.
이 정도예요.
맛을 봐야 알 것 같아요. 좀 소스 매콤할 것 같아. 매콤하지? 나 못 먹는 거 아님?
궁금하네.
아, 나 지금 하얀색 옷이라서 무서워.
새로 산 거야?
응. 진짜 쫄면 맛. <laughs>
맛은 똑같아요.
맛은 똑같아. 다 이름빨이지. 만두가 피가 되게 두꺼워. 그렇지?
튀김 만두예요.
쫄깃쫄깃하고 안에 그 바삭한 만두는 아니에요. 경기 시작한다.
이거 양의지 사인이야.
아, 진짜? 언제 왔어?
아빠 받아줬어.
빨리 소개해줘.
양의지 사인 두산 모자예요.
근데 두산 팬 아니시잖아요.
네. 뭐 중요해요 그게?
중요하죠.
중요하냐고. 내가 쓰면 안 돼?
수원 악마 나성범이거든요.
네.
위즈파크 악마거든요. 위즈파크에서 되게 성적이 좋습니다. 나성범 홈런.
아이, 오정복.
오정복이 2루타 쳤어요.
이게 오정복이에요.
오정복 친정 학살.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스크럭스가 나왔습니다.
병살 친답니다.
1 <laughs> 닥쳐. 1-4 1-3루 상황에
스크럭스 병살.
사크럭스 4번 타자 사크럭스. 스크럭스 제발. 3런 제발.
와, 후라이.
괜찮아 괜찮아, 1점이야.
에이.
1점.
큰 점수 냈습니다.
<laughs> 소중한 1점 이렇게 한 점씩 한 점씩 따라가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딱 지금 한 3런 각이라 갖고 제가 각도기로 재고 있는데 <laughs> 지금 딱 홈런 각이에요.
병살 각이에요.
각이 나왔어. 그래서 지금 카메라를 급히 켰습니다. 1-4 1-3루니까 후라이 하나만 쳐도 1점 나죠. 지금 점수 날 것 같아요?
지금요? 아니, 병살 칠 것 같아요, 솔직히.
아, 저는 진짜 후라이라도 치면 점수가 나기 때문에
점수
<laughs> 지금 편집하기 힘들어진다고요. <laughs>
나면 저 화낼 거예요.
김성욱 선수가 이길 수 있습니다. 성욱이는 외야로까지는 공을 날릴 수 있어. 내가 봤을 때. 성욱이 할 수 있다.
저 NC 버스 어디 있는지도 알아요.
<laughs> 저도 KT버스 어디 있는지 알아요. 봅시다 이제 경기를. 김성욱 선수 후라이는 쳤어요. 제 예상대로. 내야 후라이를. <laughs> 아, 좀 아쉽네요. 하지만 모창민 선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못이 칠 거예요. 아직까지 저는 봄이라고 믿어요. 봄못은 할 수 있습니다. 봄에 잘하거든요. 제발. 코카콜라 애가 사줬어요.
들어.
지금 클리닝 타임이거든요.
저는 맥주 마시려고요, 또.
저는 이거 마실 거예요. 너 무슨 색 빨대 먹을래?
나? 나 파란색.
저는 핑크색.
전 파란색이 좋아요.
저는 핑크색이 좋아해요.
핑크 여자색이에요.
<laughs> 남자의 색깔은 핑크죠. 얘는 맥주 맛인데요. 아, 맛있다.
맛있어? 내가 샀어.
사주니까 맛있어. <laughs>
후라이.
저 보세요. 저렇게 자기 스윙을 다 가져가니까 점점 이렇게 공이 맞잖아요.
와.
아, 저 벼락 같은 공. 점점 이제 뒤에서 옆으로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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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줄 알았어. 우중간을 가르는 안타를 쳐냈습니다. 2루타. 오, 3루타. 달려 달려. 후! 3루타.
에이.
1점 따라잡았습니다. 8대3. 5점짜리 홈런만 터지면 동점인 상황. <laughs> 이제 나나나 성범이에요.
나.
아, 성범이 형, 정재가 보고 있어요. 홈런 쳐주세요. 정재 왔나? 안 왔겠지? 정재 아빠가 분유값 벌 거래. 홈런 칠 거래. 나성범 홈런! 나스타!
에이.
나성범!
8대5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유.
미스나, 아, 밑보나. 밑보나 뭔지 아세요?
믿고 나서.
믿고 본 나성범. 수원 악마 나성범이 홈런을 때렸습니다. 저 이제 8회 말인데 10대 5예요. 물론 저희가 5. 하지만 9회에 5점짜리 홈런을 칩니다. 올인원. <laughs> 그러면
지금 그늘져서 추워요. 어린이 여러분, 꼭 바람막이 입고 오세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네, 초등학생 여러분 제 유튜브 많이 보실 텐데 <laughs>
어?
아우 너무 자, 이제 9회 초 갑니다.
병살 아니에요.
올인원 갑니다.
경기 이제 한 이닝 남았어요.
네, 이제 역전 갈 거예요. <laughs> 역전 각. 여러분 졌어요.
너무 즐거워요.
<laughs> 선발이.
날씨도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예. 저도 행복해요, 여러분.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아, 정말 실책 1위 팀답게 <laughs> 실책 파티 잘 받고요.
실책 덕분에 이겼습니다.
<laughs> 저 오늘 이 옷 처음 입은 건데 페요템 되었습니다.
아, 네, 버스 같이 타고 가자, 버스.
버스 타고 저희 이제 갈 거예요. 다음 직관은 잠실 야구장 6월 첫째 주 <laughs> 또 오실 거예요.
다음에 부산에서 봐요.
<laughs> 첫째 주, 셋째 주 <coughs> LG전, 두산전 그때 뵐게요. 야구 영상은 그때 다시.
안녕.
안녕.
안녕.